엄마 뛰고, 엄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엄마. 안 늦었어. 안녕하세요. 야, 엄마 이거 발, 발, 발. 발.
네, 저희 앞쪽 플래너 따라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 이 말이야. 야, 3일째 되니까 할머니가 얼마나 좋대. <laughs> 얼마나 좋냐?
얼마나 좋냐.
이만큼 좋지. 여기서 찍었어, 엄마?
이제 뭐 산으로 올라가고.
저기 산 엄마 올라가는 데가 저기래.
산으로.
여행 3일차 오늘은 동해에서 내렸습니다. 해돋이를 보기 위해 어제보다 더 이른 새벽 4시 반쯤 하차해 추암 촛대바위로 이동했어요. 하지만 할머니께서 휠체어를 타고 계셔서 끝까지 올라가진 못했고 해변가에서 해돋이를 감상했습니다. 아래에 남아있던 우리와 다른 승객들을 위해 승무원 한 분이 함께 계셔주셨고 사진도 많이 찍어주셔서 할머니와 이모 그리고 엄마와 함께한 시간을 기억할 수 있어 좋았어요.
여기가 무릉계곡.
아, 들어가면 뭐 있나 보다.
응. 계곡이 있대, 엄마, 계곡이. 야, 소나무 숲이. 어저께 그 얘기 듣고 얘를 보니까 <laughs> 근데 이쁘지 말로 안 하고 보이네. 아니, 소나무가 다른 나무를 못 키우고 못 크게 만든대. 똑같이 심어라. 와, 좋다. 너무 좋다. 가지 있겠어? 가지 잡아다 엄마 구워 먹을까? 그래. 그래요. 오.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좋다, 진짜. 어머나. 저기가 그 저기라는 거구나. 좋네.
끝내준다.
내가 못 올라가고. 신난다. 아, 신나는 날이다.
그 다음으로 향한 곳은 두타산 무릉계곡이었어요. 이른 아침이라 그런지 다른 관광객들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께서 휠체어를 타신 상태였기 때문에 끝까지 위로 올라가진 못했어요. 다른 분들이 찍은 사진을 보니 위쪽 풍경도 정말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한여름이라 매미 소리와 함께 계곡 물소리만 가득 들려서 아침의 고요함이 더욱 느껴졌어요. 많이 덥지 않아서 산책하기 되게 좋았습니다.
안 더워, 엄마? 오늘 안 더워?
가라고.
그래.
내리시오.
감사합니다.
여기 앉을 거야?
엄마 앉고 싶은 앉아.
엄마 굴비 잡숴.
여기 있어, 할머니.
엄마 여기 있어, 여기. 엄마 여기 있네. 엄마 여기. 엄마 아침 밥상에 이렇게 우리 뚜껑을 먼저 세우고 하자. <laughs> 어우, 엄마 국 맛있네. 맛있어. 아, 국 진짜 맛있다. 엄마, 국 잡숴. 국 되게 맛있어. 계란찜도 맛있어.
아침 일정이 생각보다 빽빽했는데 드디어 아침을 먹으러 갔어요. 동해 고양온천 컨벤션 호텔에서 즐긴 조식은 한상 차림으로 준비된 한식이었습니다. 깔끔하게 나와서 좋았고 직접 연주해주신 피아노 선율 덕분에 더 맛있게 느껴졌어요. 식사를 마친 뒤에는 호텔 안에 있는 목욕탕으로 향했어요. 온천이라 그런지 물이 미끌미끌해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무엇보다 규모가 굉장히 컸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탕만 7, 8개 정도? 사우나실도 4개쯤 있었던 것 같아요. 엄청 넓어서 마음껏 여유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할머니와 이모도 함께해서 더 좋았어요.
장난 아닌데, 그러게, 그치?
나오실 땐 이쪽으로 나오셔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세요.
에,
야, 우리 뭐,
응.
여기서 그냥 놀면 안 되는 건가?
저기, 기다려봐. 여기 카페가 따로 있어. 내가 알기로.
엄마 활짝 웃어봐. 야, 어둡다, 그치? 옆으로 살짝 돌려볼까?
응, 얘가 역광이어서 그래. 응, 됐다.
근데 남의 차를 그렇게 세게 그러네.
그러네.
아이고, 성격대로 살고 큰일 나. 그게 아니라 이 더운 날씨에는 정말 조심들해. 언니 발.
엄마 잠깐, 잠깐, 잠깐.
여기 뭐가 있었어요? 아, 뭐 사용 못하게 했구나.
네, 사용 금지라서요.
원래는 사용 못 하거든.
아.
여기 왼쪽 한번 쭉 보시고 여기가 카페거든요. 이렇게 한번.
아침까지 든든하게 먹었으니 그 다음은 하슬라 아트월드로 향했어요. 여기는 예전에 남편과 함께 놀러왔던 곳이라 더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공간이 많으니 휠체어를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느긋하게 둘러보면서 사진 찍으시면 너무 좋아요. 예전에 찍었던 사진도 올려드릴 테니 인생샷 꼭 건져보세요. 다만 저희는 휠체어 때문에 한 층만 구경했어요. 날씨도 무척 더워서 카페에 앉아 음료와 빵을 먹으며 쉬었습니다. 음료를 마시다가 테이크아웃으로 바꾸면 추가 비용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도 할머니와 이모 모두 맛있게 드시고 푹 쉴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근데 우리 저 끝까지 가야 돼.
어?
여기가 8호차야.
아, 끝까지야?
응.
어디로 타러 가는 거야? 아이고.
동해에서 태백 가는 길. 얘도 그냥 바로 나가네. 좋다.
엄마.
일어나셔.
아니, 감사. 스걸라, 스걸라, 스걸라. 스걸라, 됐다. 아주 잘 됐네. 저쪽 집으로 여기 열어줘야지. 됐어. 야, 엄마. 야, 우리 양산 안 가져와서
우리 양산.
엄마, 빨듯하게 하지, 빨듯하게. 엄마, 됐어.
밴딩은 그죠? 밴딩은 난 이게 인생을
어휴.
응? 여기 올라가면 돼. 왼쪽으로.
잠깐만 갈게요. 잠깐만요. 좀 먹으러 갑시다. 언니, 옛날 묵은지 동치미. 엄마 이거 잡숴.
엄마 뭐 먹을까?
이모랑 엄마랑 너랑은 기내 먹을 것 같지?
물냉이랑 소면, 열무소면 있었지. 그 다음에 된장 있었고.
엄마 된장 먹을 거야? 나는 비빔냉면. 엄마 된장 밥 먹을 거야, 엄마? 맛있어?
서울로 가기 전 마지막 행선지는 태백이었어요. 여기서는 점심만 먹는 일정이라 조금 아쉬웠습니다. 점심으로는 한우구이를 먹었는데 처음엔 양이 적어 보였지만 4명이 먹기에 충분했어요. 아마 할머니와 이모께서 워낙 적게 드셔서 그런 것 같고 일반 성인 4명이라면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도 후식으로 냉면이나 된장찌개, 열무국수가 함께 나와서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고기는 정말 맛있었어요. 다만 모든 자리가 불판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에어컨이 빵빵하게 돌아가도 조금 덥게 느껴졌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랑 카드키를 모아라 라고 적혀 있는데요. 고객님들 총 OX 퀴즈로 관광지 및 열차 관련 문제로 10문제 준비했습니다. 맞추실 때마다 저희가 해랑 객실 카드키처럼 해랑 코인을 나눠드리는데요. 10문제 끝나고
서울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는 퀴즈도 풀고 그동안 찍은 사진으로 만든 영상을 함께 보았어요. 새록새록 기억이 떠오르면서 짧았던 2박 3일간의 여행이 정말 좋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처음에 금액을 보고는 너무 비싸다 싶었지만 할머니와의 소중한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선택했는데 첫날부터 엄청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가격이 전혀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다만 개인적으로는 할머니와 엄마가 함께 갔기 때문에 좋았지 혼자라면 아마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는 자유여행을 더 선호하거든요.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연령대는 50대, 60대, 70대예요. 아침잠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 이 여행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동안 정말 많은 여행을 다녀봤지만 만났던 승무원분들 중에서 해랑 승무원분들이 친절함의 끝판왕들이었어요. 여행 내내 힘들지 않았고 최고령자인 할머니와의 여행도 편하게 이끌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한 번쯤은 가볼 만한 여행이라고 생각해요. 참, 4인실보다는 2인실이나 3인실이 더 좋을 것 같아요. 개인 화장실 있는 방이 더 편리할 것 같거든요.
엄마, 여행 갔다 온 소감이 어땠어?
아니요. 예?
여행 갔다 온 거 엄마 기분이 어땠어?
뭐가 좋냐고?
여행 갔다 온 거 기분이 어땠어?
예. 나 여행 갔다 왔다네?
엄마 기차 타고 여태 여행 가고 있잖아.
기분 좋죠? 그러니까.
그래서 좋아? 엄마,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예.
뭐가 제일 기억에 남어? 뭐 먹은 게 제일 기억에 남어?
먼 걸랑 오셨던데 거기 갔다 온 거.
어디?
기차 타고.
거기 놀러 갔다 온 거?
기차 타고 갔다 갔다.
해 뜬 것도 보고, 오늘 해돋이 보고.
어제 해돋이 보고.
어제니 오늘이니?
우리들은
오늘이지? 나도 헷갈린다 이제.
기차 놀이 가면 징그럽게 뛰고 노르고 정신없는데 여기 조용하대.
여기는 엄마 조용해. 술 먹어도 조용해 여기는.
우리들은 기차 놀이도 가고 해돋이도 가고.
해돋이도 가고. 또 뭐 갔다 왔어?
해돋이 빼주고 나오는 거.
빼주가 엄마 해가 빼조각이 나와? 아, 요즘에는 빼조각.
해 빼주고 나와. 여기는 그걸 안 되대.
아니, 아까 빼조각이 아니라 우리 여긴 둥글게 나왔어.
이거 크게 동그랗게 나오는데.
둥글게. 그랬어? <laughs> 엄마 오늘 소고기 맛있었어?
예?
오늘 소고기 맛있었어?
예, 오늘은 괜찮대.
오늘 괜찮았어?
어제는 어제는 별스럽지 않다. 오늘 괜찮대.
어저께가 뭐 먹었니 우리?
어제 우리 회 먹었고 그 다음에 그 막 산삼 나오고 막
아, 회가 제일 별스럽지 않았어. 아니, 회가 제일 별스럽지 않았어. 할머니 이모랑 회를 한 점도 안 먹었잖아.
오늘은 음식 잘했대.
오늘 음식 잘했어? 아이고 그래요. 아주 딱딱 맞았어 우리 입에. <laughs> 엄마 내년에도 또 올까?
응?
내년에.
그래 내년 죽지 않고 살면
그래 엄마 죽지 말고 살아. 그래 내년에 또 오지.
내년에는 엄마가 내요 돈 알았지?
내년에는 죽지 않고 살면 못 또 살았다.
내년에는 엄마가 내라고 돈.
아니 엄마 내년에는 옷 이쁘게 엄마 입고 올 거야?
회비 뭐라고? 회비를 엄마가 내년에 내라고.
뭐 내라고 그랬어?
돈 내라고 여기 차 타는 거.
돈 내라고?
응.
너는?
나 아니 엄마가 먼저 내야 나 나중에 내지.
아유 너는
아니 엄마가 먼저 내야 나중에 내지.
돈 있어. 아이 그게 내게 걱정 마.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역시 우리 엄마 최고요.
한 달치나.
엄마 너무너무 좋았지? 내년에 올 때 엄마 또 올겨?
내년에 올라나 안 올라나.
올겨.
애들 미국에 어떠냐 그러더라.
표정이
저렇게 되면 놀러 다니지 말이야.
아니야 엄마.
귀찮게 해요.
엄마 놀러 다녀서 너무 좋다 그러더라고.
아들 귀찮게 해요.
야 그게 누가 한 거야 다.
아니야 엄마. 엄마 와서 너무 좋대 사람들이. 다 자기 부모님들 데리고 온디야.
재미났어.
재미났어? 얼만큼 재미났어?
내년에 오면 마중에 오면 다 음식 해갖고 야요.
그치?
음식을 해가지고 와야 돼.
음식 해와야 돼? 그래요.
해갖고 야지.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지 뭘.
그래야지 그 맨입으로 나가지.
맨입으로? 엄마 그게 1인분에 5만원 6만원짜리 우리 먹고 다닌겨. <laughs> 아니 음식값만 한 3천만 원 넘게 들어가더라.
예.
엄마 너무 맛있게 맛있게 먹고 너무 즐겁게 놀았지. 잠자리가 좀 부족해서 그렇지. 그래도 엄마 이거 역사 있는 열차를 탄 거야 저기.
야 잠자리 얼마나 세상에 맞아.
아이 마이 두 개, 아유 그게 여기 올 생각도 안 했다니까.
엄마 납치당해서 온 거야.
태훈이 가자고.
엄마 태훈이가 최고잖아. 응? 할머니 세상에 여행 가라고 서울까지 모셔다 드리고.
최고지. 할머니 뭐 먹으러 가요? 할머니.
그러니까. 그래 엄마 건강하게 사셔. 내년에 또 모시고 올게.
고객님, 우리 해랑열차는 약 20분 후 서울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아직도 멀어서 20분이나 걸린대요.
아이고.
혹시라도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도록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언니 지금 이게 상당히 오래됐대잖아. 이게 북한으로 거쳐서 언니 중국으로 갈 기차를 우리가 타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야, 뭐 2018년부터 했어요.
아니 8년.
아이고.
2008년도.
아, 이 기차가
아주 살살 차 살살.
베이징 올림픽 때 2008년도에 베이징에서 중국 베이징에서 올림픽을 했는데 그때 이제 남한하고 북한하고 응원단을 갖다 같이 태워서 갈라 그랬어.
아, 세상에. 이. 아, 아이고.
근데 이놈은 북한에서 또 틀었어.
이, 아이고.
근데 언젠가는 통일되면 이 기차가 쭉 가겠네.
그러니까 너무 뭐 아이고 대답 못해.
그러면 우리 그때 또 가잖아. 통일되면. 아 그냥 해. 아 엄마 나 밀어.
대답.
<laughs>
오늘도 사랑하고 네 옆도 사랑하고 날마다 사랑하고.
사랑한다 이렇게 해줘.
아이고 살궁이는 다 알아요.
한 번만 더.
이 사랑도 젊은 사람은 사랑해야지 늙어갖고 돼 있어. <laughs> 사람 뭐야 이런 사람 못 살아.
그래도 사랑해 해줘야지.
내가 떠져가고.
해줘, 할머니.
엄마 사랑해 하래.
우리 100번 1000번 사랑해.
사랑해.
하지 말고.
엄마 웃지 말고 사랑해.
아니, 100번.
가족들 모두 사랑해 그래 엄마.
아, 그냥 그게 아니라.
가족들 모두 사랑해 그래.
야.
이야, 1000번.
아들 엄마 새끼들 모두 사랑해 그래요.
아이, 뭐 이런 건 하라고.
엄마 이게 사랑이야 사랑.
<laughs> 10번 100번 사랑해.
됐다.
다 돼갔다, 씨.
혼자 지키라는
아니 큰딸을 큰딸이라고 할 수 있고 막내딸을 막내딸이라고 부를 수 있으니 얼마나 이게 진짜.
인간의 정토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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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홍도야 오지
좀 더 깨.
묵게.
마라.
똥 줄게.
아빠 너는 지켜라.
오.